안녕하십니까, 태영입니다. 어, 계속해서 낙지잡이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알려드릴 내용은 낙지의 이동입니다. 어, 전편에는 낙지의 암수 구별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해루질로 낙지를 잡기 위해서 알아야 할 것 중 어, 하나가 바로 낙지가 어느 때 이동을 하는지입니다. 어, 사실 이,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어, 많은 부분들이 알면서도 어, 해루질에 실제 잘 반영을 하지 않아서 어, 잘 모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 우리가 해루질로 잡는 낙지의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어, 물속에 유영하는 낙지들이기 때문에 어, 낙지가 언제 이동을 하는지 알게 되면은 어, 해루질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어, 낙지가 이동을 할 때는 대부분의 연체동물들이 그러하듯이 어, 어두워지는 야간 시간에 대부분 이루어집니다. 어, 우리가 잡으려는 낙지는 뭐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겠지만은 어, 야행성으로서 어, 주로 야간에 많은 활동을 합니다. 어, 주간에는 컴컴해진 굴 속에서 숨어서 지내다가 어, 날이 어두워지기 시작하면은 먹이 활동을 위해서 굴 바깥으로 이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낙지가 굴 바깥으로 나오는 어, 시간은 어, 일반적으로 해가 진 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요. 어, 낙지가 굴 바깥으로 나올 때 제일 먼저 가장 긴 네 번째 다리를 굴 바깥으로 나, 어, 내밀어서 주변을 먼저 탐색을 합니다. 어, 낙지 다리에는 다른 연체동물들과는 다르게 어, 섬세한 감각기관이 발달해 있습니다. 어, 다리 전체에 뇌가 분포되어 있어서 아마 물고기의 측성과도 같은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자세한 자료를 찾아보고 있는데 상세한 연구 자료를 찾기가 참 어렵습니다. 아무튼 저의 생각으로는 어, 낙지 다리에서 수온과 수압, 그 다음에 물의 움직임, 냄새 등을 감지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어, 굴속 어두운 곳에서 굴 밖을 확인할 수 있는 어, 감각기관들이 발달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가 지고 어둠이 내리면 긴 발을 내밀어서 주변을 확인 후 먹이 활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이런 섬세한 감각기관을 이용해서 어, 낙지는 굴 밖을 나오기 전에 미리 주변을 살피고 또 먹잇감을 찾기 위해서 바닥을 천천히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음, 그런데 이때 어, 주변의 위협을 느끼거나 아니면은 어, 수심이 깊어졌을 때 바로 긴 다리를 모았다 펼쳤다 하면서 수영을 하게 되는데요. 어, 또한 굴 밖에 물의 흐름이 셀 때는 굴 속에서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있다가 물의 흐름이 약해지면 다시 이동을 하는데, 어, 이때가 바로 우리가 해루질로 유역낙지를 잡을 수 있는 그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낙지는 어둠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엄청난 식탐가고 또 엄청난 포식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두워지면 바로 먹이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 먹이활동을 하려고 하는 순간에 갑자기 기온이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물의 흐름이 빠르거나 이럴 경우에는 굴 밖을 나오지 않습니다. 보통 비가 오면은 낙지를 잡으러 가지 않는다는 속설들이 많이 있는데요. 사실 그 부분은 좀 잘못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비가 올 때 낙지가 나오지 않는다는 음, 속설들을 증명하기 위해서 일부러 비가 오는 날 어, 낙지잡이를 다닌 적이 많이 있는데요. 어, 사실 물속은, 바닷물속은 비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낙지의 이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앞으로 낙지잡이를 가실 때 참조하시길 바라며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